네, 안녕하세요. easy 교과서 수학입니다. 오늘은 생각수학과 얼마나 알고 있나요? 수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사막에 심을 수 있는 나무의 수를 알아봅시다. 황사가 심해서 공기가 안 좋아요. 운동장에서 수업도 못하고요. 사막에서 불어오는 모래바람도 황사의 원인이란다. 사막에 나무를 많이 심으면 황사가 줄어들 수 있겠네요. 실제로 나 사막에 나무를 심는 자원봉사를 하고 있단다. 이렇게 나무를 심다 보면 황사도 조금씩 줄어들겠지. 자원봉사단체 사람들 24명씩 4명이 15그루씩 하면은 곱하기죠. 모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24 곱하기 15라는 것을 선생님 말에서 알 수 있어요. 선생님이 24 곱하기 15를 하라는 뜻이겠죠. 구하려는 것, 우리가 나무의 수죠. 심는 나무의 수. 알고 있는 점. 자, 몇 명씩? 24명이 15그루씩. 24명 15그루씩 심어요. 자, 어떻게 해결해요? 곱하기로 해결해요. 자, 그러면 곱하기 해보죠. 24 곱하기 15, 5, 4, 20, 5, 2, 머릿속에서 10 돌려야 되겠죠. 10과 2를 더해서 12. 다음 줄에 뭐 하나 써줘요? 0. 다음 1, 4는 4, 1, 2는 2죠. 밑줄 긋고 더하기 0, 6, 3. 그래서 360그루를 하루에 심을 수 있어요. 자, 자원봉사 단체별로 사막에서 나무를 심은 기간과 하루에 심은 나무의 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자, 하루에 심은 나무를 푸른지구팀은 72그루, 환경사랑팀은 60그루, 희망나무팀은 55그루를 매일매일 심어요. 근데 <clears throat> 심는데, 자, 7일을 심으니까 곱하기 해야 되겠죠. 각각 곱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72 곱하기 7을 해볼까요? 7, 2, 14, 7, 7에 머릿속에서 49 떠올려야 되죠. 49와 2를 더하면 504가 되겠네요. 자, 10 곱하기 60. 자, 0, 0으로 끝나죠. 그러면 는 0을 두 개를 뒤에다가 이렇게 써주고 1과 6을 곱하면 6이죠. 그걸 써주라고 했죠? 600. 그 다음 14 곱하기 55. 5, 4, 20. 5, 1은 5 더하기 2는 7. 자, 5, 4, 20인데 지우라고 했죠? 자, 여기 이거 안 썼네요. 이거부터 써주고 다시 5, 4, 2, 10 이렇게 써줘야 되죠. 5, 1은 5 더하기 2는 7.
더하면 770그루를 심게 되겠네요. 자, 나무를 가장 많이 심은 자원봉사단체는 희망나무 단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세 곳에서 심은 나무는 모두 몇 그루인가요? 세 곳에서 심은 거 모두니까 더해야 되겠죠? 더하기를 하면요. 4, 7, 5 더하기 6은 11 더하기 7은 18. 그래서 1874그루가 되겠습니다. 얼마나 알고 있나요? 수업을 보겠습니다. 자, 계산해 보세요. 계산해 볼까요? 3, 2, 6, 3, 1은 3, 3, 3은 9. 왜 이렇게 푸냐면 세로셈뿐만 아니라 이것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받아올림이 없는 곱셈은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편할 수 있기 때문에 기억하기 위해서 이렇게 푼 겁니다. 여기는 받아올림이 있어요. 그래서 세로로 풀 거예요. 선생님, 받아올림이 있는 거 어떻게 하나요? 7, 6에 42 하나만 해봐도 알겠죠? 또는 7, 5, 35, 7, 6에 42, 7, 5, 35죠. 35와 4를 더하면 몇이에요? 39죠? 그러면 받아올림 또 해줘야 되죠. 39, 7, 7에 49죠. 49와 3을 더하면 52. 자, 이게 어려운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써줘야 되겠죠? 7, 6에 42 쓰고 7, 5, 35를 써서 39 기억하고 3, 9 이렇게 써주는 게 좋아요. 7, 7에 49 더하기 3은 52 이렇게 써서 하세요. 써서 한다고 틀리잖아요. 대신 썼던 것들은 이렇게 지워서 그 다음에 틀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자, 0으로 끝나는 친구 있으면 0을 먼저 빼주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3, 3은 9, 3, 2, 6. 이게, 자, 저는 세로셈이 쉬워요 하는 친구들은 세로셈으로 하면 되겠죠. 0은 미리 빼주라고 그랬죠? 3, 3은 9, 3, 2, 6. 답은 똑같습니다. 6 곱하기 83 이거는 자, 이렇게 바꿔서 계산해도 된다 그랬죠? 6, 3, 18, 6, 8에 48 더하기 1은 49, 498. 또는 선생님 저는 그냥 할래요 하는 친구는 6, 3, 18, 6, 8에 48 더하기 1은 49 이렇게 해줘도 괜찮습니다. 8, 2, 16, 8, 4, 32 더하기 1은 33. 자, 밑에 줄 내려오면 0 하나 써주고요. 3, 2, 6, 3, 4, 12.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바로 내려주라고 했어요. 여기다 써주라고 했어요. 6, 3 더하기 6은 9, 3 더하기 2는 5, 1. 그래서 1596. 6, 9, 54, 6, 5, 30이죠. 30과 5를 더하면 35. 0 하나 써주고요. 7, 9, 63, 7, 5, 35 더하기 6은 41이죠. 더하면 4, 8, 4, 4, 4484입니다.
자, 색칠한 부분은 실제 어떤 수의 곱인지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자, 이거 중요한 문제라고 했어요. 여러분 생각보다 이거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죠? 자, 두 번째 줄이란 거는 1번, 2번, 2번을 곱한 거죠? 그러니까 8 곱하기 9에서 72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거 실제로 8이라고 했어요? 실제로 8이 아니죠. 여기 몇의 자리예요? 10의 자리라서 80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80 곱하기 9를 해서 720이 나온 거죠. 이거 잘 기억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수업 중에도 계속 이렇게 자릿수에 맞춰서 써주는 거 선생님이 연습을 했었죠. 색칠한 전체 모눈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고 계산해 보세요. 자, 12라는 힌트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모양에서 12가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 답이 2 곱하기 6은 10이니까 여기 10이 있어요, 이런 뜻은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여기 숫자들 중에서 12를 찾는 거예요. 여기 12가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럴 수 있죠. 근데 10과 2를 분리한 거예요. 12는 10과 2로 분리했어요. 그러면 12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거 보이나요? 그러면 나머지 숫자들은 보면 20과 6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뭐가 분리돼서 20과 6으로 분리됐을까요? 원래 수는 26이었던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답을 구해보면, 자, 여기는 곱하면 200, 60, 40, 12. 그래서 200 더하기 60과 40 더하면 100 더하기 12 해서 312라는 답을 구할 수 있어요. 또는 12 곱하기 26 해서 6, 2, 12, 6, 1은 6 더하기 1은 7, 2, 4, 2, 1은 2 더하면 2, 7 더하기 4는 11, 1 더하기 1은 3 해서 312 이렇게 구해도 괜찮습니다. 전자저울을 사용하여 쌓기나무 무게를 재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해보세요. 23g짜리 쌓기나무가 25개가 얼마쯤일지 어림해보세요. 23g짜리, 그럼 약 20 곱하기 25 해서 약 500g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전체 실제로 한번 재어보면 23 곱하기 25를 한 무게와 같겠죠? 5, 3, 15, 5, 2, 10 더하기 1은 11, 0 써주고요. 2, 3은 6, 2, 2, 4 더하면 5, 7, 5, 575g이 되겠네요. 수일이가 한 달 동안 매주 월, 수, 금 일주일에 3일씩 했네요. 줄넘기를 70번씩 했대요. 70번씩. 자, 그러면은 70번씩 며칠을 했는지 볼까요? 4일, 5일, 4일 더하면 13일을, 총 13일을 했네요. 그러면 13일 곱하기 70개씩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0이 있으니까 0 먼저 써주고요. 13 곱하기 7을 하면 되겠어요. 7, 3, 21, 7, 1은 7 더하기 2는 9, 910 또는 13 곱하기 70을 바로 해도 되겠죠? 0 밑으로 내려주고요. 7, 3, 21, 7, 1은 7 더하기 2는 9, 910. 그래서 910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행복 아파트에 사는 가구의 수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행복 아파트 한 동은 25층이고 한 층에 11가구씩. 집이 많이 사네요. 한 층당. 행복 아파트 한 동에는 모두 몇 가구가 살고 있나요? 자, 여러분, 한 층에 11집씩 있죠? 이게 몇 층이 있다는 거예요? 25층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25 곱하기 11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 또는 11 곱하기 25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 곱하기를 해볼까요? 25 곱하기 11, 5, 2, 0 써주고 25 더하면 5, 7, 2, 275가구가 살고 있네요. 행복 아파트는 동별로 살고 있는 가구 수가 모두 같습니다. 한 동에 275가구가 산다는 거죠. 자, 다른 동도 있나봐요. 행복 아파트 3동, 3동이죠. 그러면 275명 살고 있는 가구, 275가구가 살고 있는 게 3동이니까 곱하기 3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275 곱하기 3을 해볼까요? 3 좀 이상하죠? 위치가 여기다가 3, 5, 15, 3, 7에 21 더하기 1은 22죠. 22, 3, 2, 6 더하기 2는 8. 그래서 825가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